뭐냐, 이빨이 그 쌀을 씹어갖고 딱 부러졌잖아요. 그래서 어, 어, 잇몸에 뭐 좋은 게 뭘까 하다 찾아봤는데 가지가 여러분 잇몸에 좋더라고요. 저는 모르고 <laughs> 이렇게 담았는데 가지가 또 잇몸에도 좋아요. 그러니까 잇몸이 약하신 분은 이렇게 가지와 그 다음에 아, 또 혈관 건강에도 좋잖아요. 가지와 가지 꼭지를 같이 다 넣는 거예요. 음, 우리가 엑기스를 담는다, 식초를 담는다, 수제 식초를 담는 이유는 우리가 꼭지까지 음식으로 섭취는 잘 안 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나저나 설탕이 음식에 들어가지요. 우리가 고기를 볶을 때도 설탕이 들어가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좀 지혜롭게 뭐냐면은 어, 설탕을 어, 대신에 대용으로 우리 혈관 건강에도 좋고 또 뭐냐면 잇몸 건강에도 좋은 그런 가지와 가지, 어, 잇몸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.